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늘구멍 같은 취업문 때문에 청년 취업 준비생들의 마음고생, 몸고생이 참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취업 준비생들이 지금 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뭐 뉴스를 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인천국제공항 비정규직 직원을 정규직으로 고용하겠다는 정부 발표가 청년들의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그런데 청와대와 여당의 대응을 보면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사람들 도대체 이십 대 청년들이 어떤 사람인지, 그들이 무슨 고민을 하는지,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 전혀 모르고 있구나. 제가 이 근거 없이 이런 말 하는 게 아닙니다. 청와대가 이런 반응을 내놨습니다. 본질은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것이다. 그런데 일각에서 불공정 문제를 제기해 안타깝다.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자는데 너희는 고작 니네 취직할 자리 없어지나 그것만 걱정하냐? 이런 거 아닙니까? 저 청년 세대에 대한 이런 인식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 김두관 의원입니다. 김두관 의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금 더 배우고 필기시험 합격해서 정규직 됐다고 비정규직보다 두 배가량 임금을 더 받는 것이 오히려 불공정이다. 아니, 조금 더 배우고 필기시험 합격해서 정규직 됐다니요? 아, 참 말씀 참 쉽게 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 필기시험 통과하기 위해서 단 일 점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청년 취준생들이 어떤 피눈물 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모르니까 그런 말씀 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어이가 없으면 청와대 이런 청년의 청원이 떴습니다. 김 의원님의 명언을 듣는 순간 지금까지 더 많은 급여를 받기 위해 잠 안 자며 공부하고 스펙 쌓고 자기 발전을 위해 몇 년간 쏟아부은 내 모든 행동이 얼마나 불공정스러운 결과를 위한 것이었는지 크게 반성하게 됐다. 저 시청자 여러분, 설마 이 주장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건 아니죠? 이 청원자는 청년이 무엇을 공정으로 여기고 무엇을 불공정하다고 생각하는지 전혀 모르는 김 의원에게 항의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엇박자가 나는 이유는 김 의원이나 청와대가 취직 잘 되던 고도성장기에 대학 다녔던 자기 세대의 경험을 토대로 청년 세대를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 김두관 의원이 천구백오십구 년생입니다. 그리고 이 정권의 핵심 연령층은 이른바 오팔육 세대입니다.
자, 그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나라가 고도 성장하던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대학 다녔다는 사실입니다. 저 민주화 데모 실컷 하고 짬짬이 대학의 낭만도 마음껏 누리고 그러느라 학점이 바닥을 기어도 대충 다 정규직 취직했습니다. 이런 자기들 경험을 바탕에 깔고 청년 문제를 보니까 그들의 분노가 이해되지 않는 겁니다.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나 하는 겁니다. 저 요즘 취업에 성공한 선배가 대학의 취업 특강을 가면 학생들이 대놓고 이렇게 질문한답니다. 선배님, 학점은 얼마셨나요? 학점이 얼마였기에 합격했냐고 묻는 거죠. 뭐 대학 다닐 때 꿈이 무엇이었나요? 이런 한가한 질문 잘 안 합니다. 그만큼 좁은 취업문이 엄청난 중압감으로 청년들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학생들이 자신에게도 적용하고 남에게도 적용하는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공정, 공정입니다. 김두관 의원이 엊그제 이런 말도 했습니다. 젊은이 삼십만 명이 공무원 고시에 집중하는 것 바람직하지 않다. 아, 참 이게 불에 기름을 붓는 발언입니다. 청년들도 공시에 젊은이가 몰리는 현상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쯤은 잘 압니다. 뭐 청년들 바보입니까? 그럼 왜 그 청년들이 공시에 몰리는가? 공시가 공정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공시야말로 자신들이 합격하든 불합격하든 깨끗하게 승복할 수 있는 이 사회의 몇 안 되는 공정한 경쟁 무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 청년 세대를 부르는 호칭이 그간 저 여럿 있었습니다. 뭐 아이엠에프 이후에 유행한 팔십팔만 원 세대도 뭐 있었고요. 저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했다고 해서 삼포 세대, 여기에 집과 경력까지 더 포기했다 해서 오포 세대, 포기한 게 너무 많아서 엔포 세대라고도 불렸습니다. 그럼 지금의 이십 대는 뭐냐? 공정세대라고 불립니다. 제가 김두관 의원과 청와대 여당 등에 권하고 싶은 책이 있습니다. 이 책입니다. 자, 공정하지 않다. 저 공정세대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 사이에 태어난 현재의 이십 대를 지칭합니다. 이들 세대의 삶에는 저 엄청난 제약 조건이 이제 있습니다. 바로 취직할 기회가 대한민국 건국 이래 가장 희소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들 앞에서 한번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야, 우리 때는 소원이 남북통일이었어. 아, 그러면은 아마도 이런 대답이 돌아올 겁니다. 저 우리의 소원은 정규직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정규직이 되어야 하는가? 청년들은 저 공정하게 겨루자고 합니다. 나도 노력하고 있으니까 너도 노력해서 우리 실력대로 한번 붙어보자 이겁니다. 책에서 그들이 생각하는 공정의 뜻을 찾아서 제가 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간과 돈을 들여서 내가 한 노력은 너무나 소중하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노력과 나의 노력 사이에 엄격하고 공정한 평가가 이루어지길 바란다. 이는 업적주의를 낳는다. 업적주의란 주어진 신분, 출신, 가문이 아니라 개인의 능력과 노력으로 얻어진 지위나 임금을 중요시하는 가치관을 뜻한다. 이런 업적주의에 위배되는 것은 이들 세대에게 정의롭지 않다. 이제는 누구나 열심히 노력한다. 젊은 시절에 좀 놀 수도 있지라는 생각이 이들에겐 없다. 그래서 나보다 덜 노력한 누군가가 기회를 갖게 되거나 혜택을 더 받는다면 참을 수가 없다. 그것은 정의롭지 않은 일이고 공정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이다. 자, 이제 청년들이 왜 인국공 상, 사태에 분노하는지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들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에 반대하는 게 아니라 공정하게 겨룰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청년들 업적주의 기준에서 보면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이런 거 써서 딸 의대에 보낸 조국 전 법무장관은 불공정의 대명사입니다. 청년들이 조국 전 장관에게 분노 반응을 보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정부가 이런 청년들을 뭐 좀 달래야 했나 봅니다. 청와대가 이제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논란으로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 청년들의 절박함을 마주하게 됐다. 모든 세대의 아픔을 공감하는 정부가 되도록 힘쓰겠다. 자, 거짓말입니다. 그냥 저 사태를 모면하려고 땜빵으로 한 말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저, 제가 어떻게 그렇게 단언하냐고요? 청와대가 이런 말을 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평창 동계올림픽 때 정부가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 계획을 발표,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그러자 청년들이 아주 크게 반발한 거 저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청와대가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아주 거룩합니다. 저 청와대 참모들은 어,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남북 관계를 개선하는 새로운 모멘텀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남북 단일팀 구성이 다급하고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저 청년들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피땀 흘리며 준비했는데 북한 선수들이 무임승차한다고 반대했습니다. 이건 공정가치의 위반이라는 겁니다. 저 반발이 수그러들지 않자 청와대가 저 이런 해명을 또 내놨습니다. 이공삼공 세대가 취업절벽, 청년 실업에 내몰린 절박한 상황에서 공정이라는 키워드에 민감하게 반응한 건 굉장히 중요하고 반성해야 할 문제다. 이런 경험이 세밀한 정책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저 어떻습니까? 이번에 저 인국공 사태 때 정부 변명하고 내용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정권 사람들은 청년이 반발하는 이슈가 생기면 자꾸 본질이 중요하다느니 대의를 위해서 좀 이해해달라느니 하며 공공적인 것, 심지어 전체주의적인 가치를 강요합니다. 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공정세대는 그런 요구에 따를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왜 그런지 또 책에서 나와 찾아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정한 기준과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십 대 때부터 노력해온 이들 세대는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이 희생하는 것에 대해서도 예민하다. 희생하는 개인이 있는 반면에 혹여 무임승차자가 생긴다면 그에 대해 심하게 분노한다. 자, 이런 분노를 청와대와 여당 일부 인사들 그리고 여권 지지자들이 이기주의로 매도합니다. 심지어 젊은 적폐니 신적폐니 하며 비난까지 합니다. 우리 청년들 억울합니다. 공정하게 경쟁할 기회를 빼앗긴 것도 분한데 졸지에 자기만 생각하는 못된 인간 취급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정부가 출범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삼 년간 우리가 지켜본 것은 그 반대였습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이 정부는 공정과는 거리가 아주 먼 정부입니다. 청와대와 여당의 이른바 오팔육들은 자기 세대의 가치를 청년에게 강요하기 전에 그들이 왜 그토록 공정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진지하게 공부하고 고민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한마디 좀 덧붙이겠습니다. 저 야당 탓, 언론 탓, 남 탓, 이제 좀 그만하십시오.